우리 유치부 친구들 큰 목소리로 하나님의 군사답게 찬양해볼까요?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이번에는 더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한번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찬양 불러볼게요. 하나님의 군사답게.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맡겨주신 자리 우리 기쁘게 감당해볼까요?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너도 나도 감사해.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셔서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자녀된 우리를 늘 지켜주시며 예배 시간을 기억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찬양하며 기도하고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정성으로 준비하여 드린 헌금이 필요한 곳에 잘 쓰여지게 해주시고 그 손길에 믿음을 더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코로나 확진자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서 마음은 무겁지만 따뜻한 봄날 하나님께서 주신 예쁜 꽃들을 보며 감사하며 하루하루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난 월요일부터 교회 리모델링을 시작했어요. 더 예쁘고 깨끗한 장소에서 예배드릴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 함께 리모델링을 위해 기도하기로 해요. 그때까지는 이렇게 온라인에서 또는 한 달에 한 번씩 시흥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드려요. 어디에서 예배드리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드림 유아부, 드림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이제 귀 쫑긋하고 말씀을 들어볼까요? 이제 목사님하고 그림자 맞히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 목사님이 친구들에게 그림자를 보여주면 친구들은 그것이 무엇의 그림자인지 맞춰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럼 첫 번째 문제를 내볼게요. 첫 번째, 이것은 무엇의 그림자일까요? 오, 그림자를 보자마자 바로 맞춘 친구들도 있나요? 아직 잘 모르겠는 친구는 다시 한번 그림자를 자세히 봐보세요. 그럼 이제 정답을 공개할게요. 정답은 바로바로 그래요. 귀여운 곰인형의 그림자였어요. 정말 잘했어요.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를 내볼게요. 이것은 무엇의 그림자일까요? 잘 봤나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말해보세요.
밑에 동그랗게 무언가 두 개가 있는데. 아, 바퀴인가? 그럼 혹시 자동차? 어? 그런데 위에 뭐가 달려있어요. 과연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맞아요. 삐뽀삐뽀 경찰차의 그림자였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 문제를 내볼게요. 이것은 무엇의 그림자일까요? 위에가 동그랗고 밑이 넓적한데 모자인가? 아니야. 그런데 위에 촛불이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 이게 무엇의 그림자인지 알겠나요? 맞아요. 바로 달콤한 케이크의 그림자였어요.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그림자만 보고 무엇인지 맞춰보니 어땠나요? 그래요. 그림자만 보고 정확하게 맞추기가 조금은 헷갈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림자 뒤에 숨어있던 물건의 진짜 모습을 보고 나니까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지요. 오늘 들을 말씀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아주 특별하게 변했어요. 이렇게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게 되었답니다. 친구들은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 수 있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아보도록 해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누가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용모, 모습이 변화되고 또 옷이 하얗게 되고 광채, 빛이 나셨대요. 그럼 이제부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들어볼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어느 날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열심히 기도하시는 동안 제자들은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때 기도하시던 예수님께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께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래요. 예수님의 얼굴이 해처럼 환해지고 예수님의 옷에서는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금껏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 옆에 누군가가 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모세, 그리고 많은 백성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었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였어요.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앞으로 예수님이 하셔야 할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셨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일이었지요. 이제야 제자들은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과 그 옆에 모세와 엘리야를 보았어요. 친구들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을 본다면 어떨 것 같나요? 그래요. 아주 신기하게 느낄 거예요. 깜짝 놀라기도 하겠지요. 또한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보아서 정말 기쁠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자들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예수님과 그 옆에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기쁘고 감격스럽기도 했지요. 잠시 뒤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고 하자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 다 함께 이곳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 천막을 짓겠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예수님을 본 베드로는 아주 기쁘고 감격했어요. 베드로는 너무 기쁜 나머지 그곳에서 함께 있으면 좋겠다고 말한 것이었어요. 그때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 제자들을 뒤덮었어요. 구름 속의 제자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해서 너무 두려워하다가 구름 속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친구들, 이것은 누구의 목소리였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목소리였어요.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곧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에요. 소리가 그치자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니 그곳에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계셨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굳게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었나요? 그래요. 제자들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셨어요. 변화된 모습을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바로 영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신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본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나요? 목사님이 보기를 줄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1번. 저는 하나도 안 기뻐요. 2번. 너무 기뻐서 이곳에서 집을 짓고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와 다 함께 살고 싶어요. 자, 친구들, 베드로는 어떻게 말했나요? 그래요. 2번. 베드로는 너무 기쁜 나머지 그곳에서 예수님과 모두 함께 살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바로 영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 사람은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늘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 한답니다. 친구들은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아멘. 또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나요? 아멘. 그럼 이제 우리 함께 이렇게 말해보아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셔. 옆에 있는 엄마 아빠에게, 또 언니 오빠 형 누나에게, 동생에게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셔. 잘했어요. 그럼 이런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날마다 날마다 함께 해야 해요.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큰 소리로 다짐해 볼 거예요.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외쳐봐요. 나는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 할 거예요. 아멘. 오늘 말씀처럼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하는 우리 드림 유아부, 드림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 살아갈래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안녕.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나만의 마라카스 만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잘 만들어 보았나요? 각자 만든 나만의 마라카스로 영광의 하나님인 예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해요. 싹튼에 싹 펴요. 우리 함께 찬양하며 일주일간 지내보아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루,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루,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루, 하나님을 기뻐하는.